집값이 오른다는 그런 어떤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거와 함께 세금이 뭐 늘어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사실 세금이지 않습니까?
예.
그런데 이렇게 집값이 올라도 세금은 안 늘어날 거야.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고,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재건축 규제 완화를 대폭적으로 해줬거든요. 근데 서울의 아파트 대부분이 노후주택이 많아요. 주요 지역에. 그러다 보니까 재건축을 해준다고 하니까 팔 이유가 없는 겁니다. 지금 목동의 재건축 단지의 한 아파트 단지는 2200세대인데요. 거기에서 나오는 매도 물량이 7건입니다. 근데 중요한 건 그렇게 매물이 줄어들어도 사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이 안 오를 거잖아요. 근데 사는 사람이 또 있다는 거죠. 일단 근본적으로 대출이 엄청나게 증가하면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요. 이건 이제 불안 심리 때문인데 집값이 더 오를까 봐. 이게 아주 공교로운 현상인데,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기대를 하면서 매물을 걷어들이고 집을 사는 사람들은 불안하면서 집을 사는, 같은 방향성인데 같은 게 기대와 불안이 달라요.
예.
이게 과잉을 만들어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대출이 증가하고 그리고 수요가 증가하는 지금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